아, 시원하다, 집에. 카페가 이제 좀 자리 잡았어요. 아침에 손님이 꾸준히 있네요, 평일에도. 집사람은 이거 빛낸 도매시장 갔고요. 저는 친구랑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자는데 깨웠고. 동해 나와. 안녕. 뭐 이 새끼야. 집에 가. 물 먹고 싶지? 응. 아빠 우유 줄게. 응.
받아 받아.
아.
Đây đây đây.
맛있어? 음, 커피 마시고 왔어, 아빠.
커피 맛있어.
음.
응.
오, 잘 먹네. 맛있어?
Bò. Ừ. Ừ. Này, bò. Đó. Đó.
가자, 놀러 가봐. 아.
Ừ. Không bò. Nghe mày. Này, đây này. Đây lấy đây. Ừ, đó, bò đó. Moving đó.
응.
Ừ.
아, 먹어.
À, moving. Ô, 잘했죠. Rồi tiếp. 엄, 엄, 엄마 도와줄게. Rồi tiếp, moving. Ô, 잘했죠.
야, 움직임 너 힘들어, 임마. <laughs> 바다로 혼난다고 올라갔다가, 응? 바다 내려가. 바다도 엎드려.
오, 오, Ô, ô, ô.
<laughs>
Anh, ừ. Con là chụp á, lấy đồ ăn là chụp tí luôn á.
오랜만이지? 응, 그지? 요거트는 어제도 먹었어요.
Nè, thấy không? Thấy không anh, thấy không?
응, 응. <laughs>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Không mà ba không chú ý là tí luôn á.
큰일 났다, 이제. 응? 침대에 못 놔둔다.
Rồi đi, uống sữa ngủ đi cái đó của con chưa ăn được.
먹어.
Ủa xanh ba đà.
음.
Xanh ba đà. Nè. Con sau này con cũng ăn giỏi như xanh ba đà nha. Xanh ba đà đang ăn đó. Xanh ba đà đang ăn đó. Con Ngân cũng muốn ăn đúng không? Bây giờ ăn chưa được, lớn xíu ăn nha. Chan ơi, cho miếng ơi Chan ơi. Chan. Chan, cho miếng, cho miếng, cho miếng, chút kìa, chút kìa. Để nó một phét.
<laughs> 야, 산이, 산이가 주냐?
Ừ. Ừ, không cho miếng. Ừ, không cho miếng. Ừ, không cho miếng. Để một phét, để một phét, để một phét.
바다 오바 줘.
Để một phét.
바다. 승영이 오바. 바다 일로와. 승영이 오바. 승영이 오바. 야, 바다 오바. 오바, 오바. 어, 됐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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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바. 개 태워줘야지, 그지? 음. 바다야. 바다를 승영이 좋아해요. 어부바 해줘. 다시 한번 해봐. 응, 어부바. 음, 좋아. 아, 또 바람 불면서 빗방울이 날리네요. 어제처럼 많이 안 오겠죠? 자, 열 시, 열두 시 사십 분 청계 출근합니다. 아니, 서커스는 공연도 시작 못하고 망가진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어제 비바람 그렇게 불더니만 어떡하냐. 정비하겠죠 뭐. 오늘은 어쨌든 아닌 것 같고. 아, 빗방울이 내리다 말다 그러네요, 오늘도. 자, 쩐이 일 착으로 출근해서, 아니지, 집사람이 더 먼저 왔죠.
아침에 또 빈딘 도매시장 가서 집사람 이만큼 샀어요. 그러니까 재료 안 버리려고 되게 노력해요. 많이 사다 놓으면 아주 필연적으로 버리게 돼요. 그럴 수가 없어. 손질해 놔도 냉장고에 들어가도 금방금방 망가지니까. 아, 결국엔 이 식당 장사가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역시나 마찬가지로 부지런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 죽어라 부지런해야 돼. 자, 아. 어, 후띠우 맛있는 집 있어 여기도 또.
거기 가봐.
어, 후띠우 먹으러 가자.
본보, 뭐, 쿠키가 뭐였어?
후띠우라고 있어. 네.
아, 그래.
어, 국, 국수.
그거는 봤는데.
밥 먹기 힘들어. 딱 시간 지켜놔야 돼. 응.
아침에는 차오롱 먹었어.
저 앞이 떤미시장이에요. 여기는 뭐 쩐이 한 십 년 전부터 왔던 것 같은데요. 십 년 더 됐지. 정말 오래된 집인데 그냥 가정집에서 후띠를 팔아요. 여기 먹으러 가끔씩 옵니다. 좋아졌어. 다 전기로. 고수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고추는 세 개 넣었다 뺐고요.
이 고추는 안 보이.
국물이 진하잖아, 너.
음.
아, 밥은 뭐야, 그게?
오늘 영어에서 백 점 맞췄어. 이것도, 이것도 받았어.
영어에서 백 점 맞았어. 우와. 정말 멋진 승우인데, 와. 역시나 오늘 호치민 하늘은 꿈틀거립니다. 계속 구름이 여기저기 뭉게뭉게 검었고 하얗고. 야, 저 철근을 잔뜩 신 트레일러가 이제 창고 안으로 차를 대는데 쉽지 않네요.
이 트레라라 그러죠, 트레라. 이거 운전하기가 상당히 힘들 텐데. 자, 말 잘 들어요, 베트남 사람들. 이런 거 보면. 야, 이 쩐 짝 중앙선에 걸쳐서 있거든요. 자, 중앙선 너무 오토바이들. 이 건너편도 똑같을 거란 말이야. <laughs> 마주보고 달리는 거지. <laughs> 이게 계속 차곡차곡 쌓여요. 이래서 막히는 거야. 와, 이 뒤에도 엄청 막혀 있겠네요. 건너편 차선. 요가 하는 걸 촬영하나 보네요. 요가. 오늘 잘려요. 이렇게 다 바쁜데도 내가 너한테 월급을 받아야겠다. 밥값을 받아야겠다, 이 새끼야. 아, 저 친구를 처음 뽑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학생이니까 공부하고 일하고 참 열심히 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laughs> 아닌 경우도 많네요. 참 공부를 왜 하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부도 제대로 할까 이런 생각 들고. 보세요. 지금도 밥 먹으면서도 핸드폰 하고. 에이. 아, 간만에 기었습니다. 왜? 나도. 아직 여섯 시 안 됐는데 손님이 스무 명이 넘네요. 방울이 조금씩 떨어져요. 오는 듯 마는 듯 그러네 계속. 다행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시 이전부터 손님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손님 계신 분들이 한 서른두 명 계세요. 아, 가셨구나. 한 분이 한 테이블 세 분이셨는데 단골 분 가셨고요. 다 베트남 사람입니다. 페이스북 광고 효과도 보는 듯하고요. 그냥 딱 한 시간 쩐이 주방에서 열심히 만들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아홉 시까지 손님이 있으니까 비만 나온다면 한, 한 스무 명은 더 오시지 않을까. 몇 피죠? 그럼 오십이 명. Thank you죠. <laughs> 자, 청계화 뷔페를 시작하면서 좀 놀란 게 있어요. 현재 손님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계좌이체를 해주십니다. 뱅킹이죠. 근데 뭐 한국처럼 계좌번호 입력하는 게 아니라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바로 입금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금액 적고. 그, 그 옛날에 뭐 베트남 계좌를 은행 어카운트를 가지고 있는 비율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많이 늘는 듯 싶어요. 물론 이 동네는 부자 동네니까. 정말로 오히려 한국 분들은 현찰 계산하시고 베트남 분들은 거의 다가 계좌이체를 해주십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는 거죠. 네. 아이가 남, 남, 남기.
Rồi
아니, 내가 떠. 지 일렁 로이.
ý là chú nói là nhiều lần rồi. Nếu mà Đức muốn ở đây làm thì Đức xin chú mấy bữa đi.
왜냐하고.
Chứ thấy mọi người làm thì mình cũng phải tự rồi này kia. Thấy lúc mà chú mấy lần mà thấy giờ em ngồi chung với này em ngồi ngủ trời thấy đó mọi người đang làm. Ở đó.
Cũng có làm mà mấy lúc em làm lội chành luôn đó.
Nhiều lúc em em làm thì nó cũng làm chứ mà.
아니 또비 콩또비 콩광장 엠은 딘타에 어다이. 해고했습니다. 해고 이유를 설명을 했더니 음, 동의를 안 해요. 음, 자기 열심히 일했대. 영상 보여줬죠. 영상 보여줬더니 또 우연찮게 또 오늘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걸 찍었어요. 근데 얘가 하루에 몇 번을 그래. 딴 사람 다 일하는데 혼자서 핸드폰 보고 놀고 있어. 엎드려서. 그래서 오늘 정리를 했어요. 고쳐지기야 하겠냐마는 그래도 교훈으로 삼길 바란다. 최소한의 어떤 일을 하고 남의 돈을 벌어 먹으려면 성의라는 게 있어야지.
Ai vậy?
아파 가다야. 좀
Ai vậy? Ai vậy? Ai vậy?
아빠 왔다.
Ai vậy? Ai vậy? Biết không?
승용아. 아빠
Biết không? Ai vậy? Không biết không?
잘 있었어?
Ừ, biết không? Ừ.
아빠한테 올까?
Trời ơi, trời Với cho Hưng Hồ á, cười sặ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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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cười cười mà sorry không.
<laughs> 음. 승용이, 승용이랑 노는 거 좋아, 우리 승용이, 그지?
Ừ, mẹ chơi với 엄마 không, chơi với 엄마 không có cười to vậy đâu nha, chơi Sung Hô cười to lắm.
아이, 받아. 아, 절로 가, 알았어. 가. 산이 안 와, 아빠한테. 아빠 인사 안 해. 계산이. 이 새끼야, 빠져가지고, 이씨. 일로 와, 아빠 뽀뽀해. 아빠 다녀주세요.
<laughs> 아빠 계속 nhìn về 아빠.
뽀뽀, 뽀뽀, 뽀. 응, 뽀뽀해야지, 니나. 응, 귀여운 딸. 아유, 자기장. 됐어, 이제 가. 승용아. 오늘도 바빴어. 응, 평일치고는, 그지? 응. 승용이 보려고 빨리 왔어. 음, 그랬어. 음,
Lấy cái điện thoại á,
말도 하겠다, 좀 있으면. 응, 응.
lấy cái điện thoại á. Ê, tới lấy đi, bà tới lấy đi.
<laughs> 음. 아빠 씻고.